코골이 환자들 경우에 보면 턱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턱 라인이 이렇게 두 개가 있죠. 턱이 이분은 왼쪽으로 틀어졌어요. 틀어지면 이 중심선이 안 맞게 됩니다. 턱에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, 이가 삐뚤삐뚤하지 않는데 위아래가 안 맞다 그러면 턱이 이렇게 틀어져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. 턱이 틀어지면 턱 안에 있는 혀 근육, 숨쉬는 근육 이런 것들이 같이 틀어져 있겠죠. 이분은 멀리 토론토 캐나다에서 왔습니다. 구글도 다니고 여러 군데 자기가 출장을 많이 다니는데 양압기 부피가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그걸 맨날 비행기에 싣고 다니는데 너무 힘들고 불편하다라고 하는 게 이분의 가장 큰 고민거리였습니다. 그래서 치료를 전후를 비교해 보면 산소 포화도가 90이 정상인데 85였죠. 산소 포화도가 90으로 정상으로 돌아갔고요. 잠이 쪼각쪼각 나는 sleep fragmentation 수치가 17.1에서 9.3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서 이분은 이제 양압기를 안 쓰고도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. 전 대통령인데 여기 보면 라인이 이렇게 가 있죠. 이 양압기가 압력을 받아서 이렇게 자국도 나고 뭐 건조해지고 불편하고 이것 때문에 잠이 깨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는데, 이 장치를 써서 입안에다가 한 3개월 정도 끼고 나면 턱의 균형이 잡히고 근육 긴장도가 떨어져서 잠을 좀 편하게 자고 양압기 없이도 코골이도 줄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.